2022 개정 교육과정 대수과목 13번째 시간 지수함수의 뜻과 그래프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밑이 1이 아닌 양수일 때 y equal a의 x제곱은 a를 밑으로 하는 지수함수입니다. 예를 들어 y equal 3의 x제곱, y equal 5분의 1의 x제곱 이런 것들이 지수함수에 해당합니다. Y equal x의 4제곱은 4차 함수이고 y equal x분의 1의 제곱은 유리함수입니다. 지수함수는 x가 지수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지수함수 y equal 2의 x제곱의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X가 마이너스 3일 때 함수값은 8분의 1이고 x가 마이너스 2일 때 함수값은 4분의 1입니다. 마이너스 1일 때는 2분의 1이고 x에 0을 대입하면 y값은 1입니다. X에 1을 대입하면 y값이 2고 x에 2를 대입하면 y값이 4입니다. X에 3을 대입하면 y값은 8입니다. 이런 점들을 좌표평면에 찍어보면 이렇게 점들이 찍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 점들을 연결하면 이렇게 부드러운 곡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빨간색 곡선이 y equal 2의 x제곱의 그래프입니다. Y equal 2의 x제곱의 그래프는 다음과 같습니다. X가 0일 때 y가 1이므로 그래프는 0,1을 지납니다. 그래프에서 알 수 있듯이 정의역은 실수 전체이고 치역은 양의 실수 전체입니다. 한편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y equal 2의 x제곱은 증가함수입니다. 또 x값이 작아지면 y값은 0에 한없이 가까워집니다. 즉 점근선이 존재하고 이런 경우에 점근선은 x축입니다. Y equal 2분의 1의 x제곱은 2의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Y equal 2의 x제곱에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한 꼴입니다. 따라서 y equal 2분의 1의 x제곱은 y equal 2의 x제곱의 그래프를 y축 대칭시켜서 그릴 수 있습니다. 빨간색 그래프가 y equal 2분의 1의 x제곱의 그래프입니다. Y equal 3의 x제곱의 그래프는 다음처럼 생겼고 x가 0일 때 y가 1이므로 0,1이라는 점을 그래프가 지납니다. Y equal 3분의 1의 x제곱은 y equal 3의 마이너스 x제곱이므로 y equal 3의 x제곱의 그래프에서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갔으므로 y equal 3의 x제곱의 그래프를 y축 대칭시켜서 빨간 그래프처럼 그리면 되겠습니다. Y equal a의 x제곱, a가 1이 아닌 양수일 때 지수함수입니다. 이 지수함수의 그래프는 a가 1보다 클 때는 그림과 같이 증가하는 그래프가 그려지고 a가 0에서 1 사이에서는 그림과 같이 감소하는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그래프를 통해 정의역은 실수 전체이고 치역은 양의 실수 전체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 x가 0일 때 y값이 1이므로 0,1을 지납니다. 한편 점근선은 x축이고 a가 1보다 큰 경우에는 증가함수이고 a가 0에서 1 사이인 경우에는 감소함수입니다.